절대적인 금기가 두 가지. 원추각막, 각막 형태 검사라는 걸 통해서 분류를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, 아벨리노라고 하는 이 유전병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미경으로 수술 전에 검사를 할 때 보이는데 되게 소수에서는 뒤늦게 삼십 대, 사십 대 돼서 발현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유전자 키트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벨리노 검사는 무조건 십만 원, 십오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걸 아끼려고 나중에 내 눈에 진짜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. 꼭 검사하시는 걸 권유를 드리고, 이 혈청안약이라 내 피를 뽑아서 원심분리를 하게 되면 상처를 회복시키는 팩터들을 뽑아서 사용을 하면 건조증도 좀 덜 하게 되고 상처 회복도 빨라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불편을 겪는 기간도 줄어들고 많이 하고 있고요. 이제 cross-linking이라고 하는, 저희는 엑스트라 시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럼 이 남는 각막을 단단하게 해주자는 거예요. 각막에 변형이 생기는 걸 막아주죠. 라섹의 가장 큰 부작용 중에 하나가 각막 혼탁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예측을 못합니다. 그래서 흔히 아시는 뭐 엠라섹이라는 걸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, 이 마이토마이신이라는 약제를 씀으로 인해서 혼탁이 생길 확률을 확 줄여드리는 거죠.